이 남미 대륙의 면적은 우리가 사는 한반도의 약 90배에 이르는 광대한 영역이고, 이 광대한 영역에 총 인구가 약 3억 8천만 명 정도밖에 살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인구 밀도가 굉장히 다른 대륙에 비해서 희박하다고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역을 보시면 이 중미에서 이어져 내려오는 정글, 그리고 정글에서 브라질, 아마존, 지구의 허파라고 불리우는 열대 우림이 남미 북부에서 중부까지 펼쳐져 있고요. 또 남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아르헨티나를 중심으로 굉장히 광활한 대평원이 펼쳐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땅에 농사를 짓거나 또 방목을 함으로써 아르헨티나가 세계적인 농축산물 생산 대국이 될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. 그리고 서쪽을 보시게 되면은 갈색 빛깔, 황토 빛깔의 길다란 띠 같은 게 보이잖아요. 이게 다 안데스 산맥입니다. 남아메리카를 북에서 남으로 가로지르는 굉장히 길고 높은 산맥입니다. 그리고 이 안데스 산맥의 서쪽으로는 태평양과 맞닿은 해안선이죠. 광활한 넓이의 아타카마 사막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